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육일 MLB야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엘에이에인절스 대 오클랜드 경기입니다. 심판의 어리버리한 볼 판정이 역전으로 이어진 엘에이에인절스는 그리핀 캐닝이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 일 양키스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캐닝은 부상에서 돌아온 후 오 이닝 내외를 이 실점 내외로 막아줄 수 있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맞으면 아프지만 맞지 않으면 된다라는 타입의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데 홈경기라는 점은 캐닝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클랜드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세 발 포함 열 점을 올린 에인절스의 타선은 홈경기의 타격감 자체는 호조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전날 십 회 말 이 사 십일 호에서 트라웃이 범타로 물러난 건 아쉬움이 진하게 남을 듯합니다. 심판의 볼 판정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막판 삼 이닝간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압도적인 리그 최다 블론 세이브 좀 어떻게 해야 합니다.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메이슨 밀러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이십 일 컵스와 홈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밀러는 다섯 개의 삼진을 기록하면서 구 위를 자랑한 바 있습니다. 특히 타구 허용 속도 제어의 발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완 유망주의 능력을 과시한 바 있는데 이게 원정에서도 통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인절스의 선발과 승리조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다섯 발 포함 열한 점을 올린 오클랜드의 타선은 역시 홈런에 죽고 사는 팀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이번 경기에서도 홈런이 모든 걸 좌우할 듯합니다. 왈디척의 승리를 멋지게 날려버린 불펜은 일단 제임스 카프릴리언을 마이너로 보내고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날 오클랜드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 첫 번째는 구 회 초 이 스트라이크에서 한가운데 공을 볼로 선언하면서 볼넷을 만들어준 심판이었고 두 번째는 호세 수아레즈 상대로 뽑아낸 오 홈런이었습니다.
그러나 캐닝은 홈런 허용률이 낮다는 투수가 첫 번째 변수가 될 듯합니다. 비록 메이슨 밀러가 백 마일을 던지는 투수이긴 하나 에인절스는 강속구에 강한 타자들이 꽤 있는 편이고 접전이 아니라면 에인절스의 불펜도 미들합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애리조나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 전신만고 끝에 재역전승을 만들어낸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라인 넬슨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일 일 샌디에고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삼 볼넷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넬슨은 투구 기복이 너무 심한 게 문제입니다. 그나마 샌디에고가 아니라는 점이며 그리고 하드 히트 제어가 잘 된다는 점에서 반등을 기대해 볼 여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캔자스시티의 투수진 상대로 다섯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결승점이 상대의 실책으로 나왔다는 사실에 반성해야 할 듯합니다. 십 타수 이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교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좌타자를 막지 못하는 좌완인 앤드류 차핀은 한동안 쓰임새가 어려워질지도 모릅니다. 불펜의 부진이 결국 연패로 이어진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브래디 싱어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 일 텍사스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육 안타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싱어는 홈경기 강점을 완벽하게 상실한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새 구종 추가가 오히려 독이 된 모습인데 타구 허용 속도가 메이저리그 최하 일 퍼센트인 구십칠 점 육 마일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고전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헨리와 차핀 상대로 올리바레스의 솔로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원정 경기력이 아직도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도 볼넷이 조금씩 많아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긴 합니다. 믿었던 채프먼이 무너진 건 결국 이 팀은 안되란이라는 걸 증명 중인 건지도 모릅니다. 일 차전의 경기 내용은 말 그대로 팽팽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전 역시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넬슨과 싱어는 투구 특성상 양팀의 타선을 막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싱어는 이번 시즌 일명 맞으면 잘 나가고 있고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불펜의 우위는 애리조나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샌프란시스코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 콥의 완봉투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션 머나야 또는 제이콥 주니스의 선발 등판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오프너로는 존 브레비아가 나서겠지만 큰 기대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워낙 세인트루이스가 좌완에게 강한 특성상 주니스의 등판 가능성을 높게 봐야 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버하겐을 무너뜨리면서 제이디 데이비스의 세 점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역시나 홈런에 죽고 사는 홈생홈사의 경기력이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십 타수 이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절대로 반가운 소식이 아닙니다. 그래도 알렉스 콥의 완봉 덕분에 불펜 소모가 없었다는 건 정말로 기분 좋은 소식일 것입니다. 타선의 부진이 완패로 이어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제이크 우드포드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 일 애리조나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칠 안타 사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우드포드는 여전히 투구 내용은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입니다. 말 그대로 맞으면 잘 나가는 타입이기 때문에 원정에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알렉스 코백에 완벽히 당하면서 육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중심 타선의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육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타자들이 정말로 반성해야 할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세인트루이스는 경기를 날려버린 드류 버하겐을 오승환의 전성기와 착각하고 영입한 것 같습니다. 양 팀의 투수들을 신뢰하기엔 솔직히 문제가 있는 편입니다. 이번 경기는 타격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접전 상황에서 샌프란시스코의 불펜은 아쉬움이 많은 편인 반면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은 버하겐을 제외하면 나름 안정감이 있습니다. 선발을 정하지 못했다는 것 자체가 이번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사월 이십육일 엠엘비 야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